안녕하십니까, 딸기 케이크입니다. 제 자동차에 원래 여기에 뭐가 붙어 있었냐면은 아이패드 미니가 달라붙어 있었어요. 그래서 그걸 내비게이션 대용으로 사용을 했었는데, 아버지께서 갈비뼈가 부러지셔가지고 입원을 하셨어요. 그래서 심심하실까봐 그걸 이제 전자책이라도 좀 보시라고 드리고 왔어요. 그걸 드리면서 아이패드 미니 홀더랑 그리고 충전기랑 뭐 이런 거 다 띄워드렸어요. 그리고는 이제 제 것도 이제 다 띄워드렸으니까 저도 써야 되니까 그거를 쓸 거를 인터넷에서 주문을 했어요. 그래서 주문해서 날아온 게 요거, 아이폰 그 정품 케이블 비스무리하게 생겼는데 짝퉁입니다. <laughs> 2,500원이라 해서 혹해서 샀더니 이쪽 면으로 꽂으면 충전이 되고 이걸 뒤집어서 꽂으면 충전이 안 돼요. 이거 뭐가 마음에 안 들어요. 그리고 그 전에는 이제 이런 것들을 썼어요. 뭐 정체를 알 수 없는 자동차용 그 USB, 시거잭에 꼽는 USB가 있고, 요거는 버리고, 그리고 요거는 예전에 샀던 거 벨킨에서 나온 거 USB인데 이것도 버리고. 문제가 뭐냐면은 꽂아 놓으면 배터리가 떨어지는 건 막아주는데 충전은 되게 늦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평소에 이제 신세를 많이 짓고 있는 동생한테 가서 그 얘기를 했더니 자기 차에 꽂혀 있던 거라면서 요걸 꺼내주는 거예요. 요게 어디 거냐면은 클레버 타키온이라는 브랜드의 고속 충전기예요. 여기 보시면은 앞에 파란색이잖아요. 버릴 것도 이렇게 보면은 얘는 안에 까만색, 얘는 안에 하얀색, 이런데 얘는 안에 파란색이에요. 그래서 왠지 느낌이 USB 3.0 같아 가지고 <laughs> 기분이 좋아요. 그걸 이제 여기다 꽂아 놓고, 그리고 케이블은 뭘 쓸 거냐면은 요겁니다. 스마일 브릿지, 아이팟, 아이폰, 아이패드 뭐 이렇게 돼 있고, 애플 정식 MFI 인정 라이트닝 케이블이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그 신세 지고 있는 동생한테 이걸 좀 살라고 딱 봤는데 1m짜리랑 2m짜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달아 놓으면은 1m면 이게 좀 짧지 않을까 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팔이 그렇게 긴 사람이 아니더라고요. <laughs> 이거 2m면은 저 뒷자리까지 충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가지고 얘는 집에서 쓰기로 하고 꺼내온 게 요거죠. 요것도 클레버 타키온 그 아이패드용 케이블이에요. 이건 예전에 샀던 건데 이 타키온이 재밌는 게 USB가 방향이 없어요. 이렇게 꽂아도 들어가고 이렇게 들어가고, 야 들어가. 그리고 이걸 뒤집어 가지고 이렇게 돌려서 꽂아도 들어가요. USB 쪽이 그렇게 되는 게 장점이고, 요 아이폰에 꼽는 요 방향도 사실은 앞뒤가 없잖아요. 그리고 안드로이드도 앞뒤가 없어요. 안드로이드는 이제 마이크로 USB를 사용하니까 방향을 맞춰서 꽂아야 되는데, 클레버 타키온은 안드로이드도 그 방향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필요하신, 오이, 이거 써야 되는 것도 이걸 던졌어요. 자, 필요하신 대로 그렇게 쓰시면 되고, 얘도 또 두 구멍이네요. 자, 이거 이렇게 꼽아 놓고, 자, 그리고는 스마트폰 거치대는 투힘 걸로, 투힘 거 그 쿼드폴 미니 그 자석으로 되는 거, 그거 제가 리뷰를 찍어서 보여드렸는데 그거는 아버지가 쓰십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로, 얘는 자석이 없는 버전이에요. 사실 제 거 아이폰 7에 이게 있는데 여기다 자석 붙이기가 케이스가 좀 애매해 가지고 그냥 이걸로 가보려고요. <laughs> 근데 제가 볼 때는 이거보다 자석을 할 걸 괜히 이거 했나 라는 생각도 들어요. 자, 대략 안 붙여본 것도 아니고, 어우, 새거 빵빵해요. 오케이, 송풍구 날개 붙여놓고 이렇게 놓고, 그리고 스마트폰을 꽂아 놓고, 좋네, 좋아요. 그리고 이제 케이블을 딱 꽂았어요. 보니까 지금 잔량이 56%예요. 이제 목적지까지 한 30분 정도 가야 되는데, 가가지고 어느 정도 충전이 완료됐는지 그걸 좀 확인을 해보자고요. 전에 쓰던 것들은 너무 충전량이 적어가지고 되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거든요. 오늘 좀 기대가 됩니다. 자, 그럼 목적지에 도착해서 다시 뵙죠. 저 운전하면서 찍기가 좀 그래가지고. 자, 도착을 했어요. 오늘 토요일이어 가지고 오는데 한 16km 왔는데 길이 막혀가지고 주행 1시간 6분 걸렸네요. 진짜 힘들었어요. 그러면서 저 카카오 내비를 키면서 작동을 시키면서 왔거든요. 충전된 양을 살펴보니까 56%에서 시작해 가지고 내비를 키고 지금 94% 충전이 되어 있어요. 야, 그래도 꽤 많이 올라가네요. 내비게이션을 이렇게 끄고 사용을 해보면은 신호 대기 한번 <laughs> 걸릴 때마다 1%씩 올라가더라고요. 그런 것들이 있고, 어쨌든 제 휴대폰이 아이폰 7이어 가지고 뭐 딱히 고속 충전 같은 걸 지원하지 않는데도 그 전에 사용하던 저렴한 물건들에 비해 가지고 충전이 굉장히 원활하다는 느낌을 받고, 그리고 이제 그 얘기를 들어보니까 저렴한 케이블들을 사용을 하면은 이게 전기가 제대로 안 온다 그러더라고요. 그 전압이 떨어지거나 뭐 심한 경우에는 뭐 데미지가 올 수도 있고.
그 얘기를 들으니까 그 생각이 나더라고요. 저렴한 케이블을 사가지고 컴퓨터에 연결을 해가지고 이것저것 막 충전을 하는데 제게 어느 날 사우스 브릿지가 날아가 버렸어요. 그래가지고 USB 3.0이 지금 작동을 안 해요. 그래서 컴퓨터를 바꿀 생각인데 그게 범인이 그 저렴한 케이블이 아닐까라는 의심이 들고 있는 거죠. 자, 케이블이 필요하시다면은 고려해 보십시오. 괜찮은 케이블입니다. 구입처는 링크로 남겨 드릴 테니까 한 번씩 들어가 보시면 되겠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필승.